고기보다 맛있고 회보다 싱싱하며 영양가 또한 풍부한 먹을거리가 있다. 한국인들이 가장 많이 먹는 느타리부터 중국에서도 일 등 식재료로 인정하는 표고까지. 종류도 다양하고 저마다 각별한 효능을 가진 버섯이다. 일 등 건강식으로 손꼽히는 버섯의 고향은 경기도 포천. 논농사를 대신해 정성으로 키워낸 가지각색 버섯 요리와 함께 무더위가 찾아오는 계절 일찌감치 챙겨 먹어야 하는 온나무 백숙과 전통 순두부까지. 경기도 속 맛의 고장 포천으로 미각여행을 떠나본다. 서울에서 한 시간 거리에 자리한 경기도 포천. 울창한 숲과 계곡, 드넓은 호수를 품고 있어 산소도시라 불리는 곳이다. 최근엔 유네스코 생물권 보전지역으로 등재된 국립수목원을 비롯해 산정호수, 포천 아트밸리로 유명세를 얻으며 연간 육백만 명이 다녀가는 경기도의 으뜸 관광도시로 거듭나고 있다. 많은 사람들이 포천을 찾는 또 하나의 이유는 사계절 다양한 건강식을 챙겨 먹을 수 있기 때문이라는데, 그중 첫손에 꼽히는 것이 바로 버섯이다. 대표적인 산간마을이었던 포천에서는 논농사가 이루어지지 않아 늘 먹을 것이 부족했던 터. 그래서인지 버섯 재배에 앞장서게 되었다.
포천에 버섯 재배하는 데가 참 많습니다. 특히 포천에서 나오는 버섯 중에는 이제 팽이버섯하고 표고버섯이 전국적으로 이제 잘 알려져 있어요. 그 이유는 그 계절적인 이제 기후적인 요건이 적합하고 수분 함량이 다른 데서 나오는 것, 생산되는 것보다 좀 덜해요. 덜, 덜하기 때문에 그 향하고 맛이 아주 강합니다.
국내에서 상업적으로 재배되는 버섯은 십여 종. 그 중에서 우리네 밥상에 가장 자주 오르는 것은 느타리다. 느타리 버섯은 연한 재질의 활엽수나 그루터기에 자생하는 식용버섯으로 갓의 모양과 색깔 그리고 자루의 주름살이 빽빽한 정도에 따라 그 품종이 구분되지만 포천에서 재배되는 것은 대체로 버섯 특유의 향기가 뛰어나며 육질이 부드럽다.
지금은 포천시지만 포천군 그 당시에 이제 버섯을 많이 생산을 해서 생산만 해서 서울 쪽으로 수도권으로 납품만 했지 직접 그 재료를 갖고 요리하는 그런 음식점이 없었어요. 근데 최근에 한 칠, 팔 년 동안 꾸준히 이제 증가를 해서 버섯 전문 요리점이 포천시에도 이제 많이 생겼고,
포천의 자연이 선물한 버섯, 그 맛은 어떨까? 현지 토박이들에게 사랑받는 버섯 요리 전문점. 포천시에서도 인정한 맛집 중 하나인 이곳은 가까운 농장에서 직접 재배한 버섯만 고집. 더욱 신선하고 맛있는 요리를 선보이는 곳이다. 이곳에서 요리에 쓰는 버섯은 총 아홉 가지. 많은 사람들이 흔히 먹는 느타리와 표고, 새송이는 기본. 그 빛깔부터 고급스러운 황금버섯과 총각버섯까지 다양하게 맛볼 수 있다. 예부터 고기보다 맛있고 회보다 쫄깃하고 콩보다 영양가가 높기로 유명한 버섯들. 생김새만큼이나 맛도 효능도 다양하다.
항암작용에 탁월합니다. 공통적으로. 항암작용. 그래서 그 물론 이제 그 외에 뭐 성인병 예방이라든지 또 항암 치료를 받은 그 암 환자들이 즐겨 먹을 수 있는 그 음식이 의사님들이 권하는 것이 이제 이 버섯입니다.
보통 버섯을 고를 때는 상처가 없으며 조직이 단단하고 고유의 색이 선명한 것이 좋고 수분을 쉽게 흡수하기 때문에 물에 씻거나 담궈두지 않아야 그 맛과 향을 제대로 즐길 수 있다.
애기들은 새송이 버섯을 좋아해요. 제일 좋아하는 버섯이 애기, 애기 손님들은 새송이 버섯을 제일 좋아하시고 어른들은 표고버섯을 참 좋아하시더라고요.
몸에 좋은 음식은 보통 입에 쓰다지만 예외가 있다면 단연코 버섯. 특히 샤브샤브로 먹으면 버섯 본연의 맛을 가장 잘 느낄 수 있는데 툭툭 털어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기만 하면 되니 손질도 간단하다.
네, 어머님 이제 손질이 다 끝난 것 같은데 이걸 그냥 끓여서 먹나요?
네, 버섯 다 끝났습니다.
아니면
아니요, 야채, 야채 육수에다가 버섯이랑 야채랑 같이 넣어서 익혀서 드시면 됩니다.
저희 버섯 야채 육수에는 대파, 대파 뿌리, 그 다음에 무, 그 다음에 양파, 그 다음에 한약재 여덟 가지 정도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다시마, 간장, 굴소스, 그 다음에 이제 통마늘 들어가고요. 그리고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표고 밑둥이랑 꽃송이 버섯 밑둥을 저희는 넣거든요. 그래서 표고 밑둥이랑 꽃송이 버섯 밑둥은 조미료 역할을 하니까 다른 조미료를 안 넣으셔도 충분히 맛있는 육수가 나옵니다. 그리고 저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넣는 건 이제 송이주 한 잔을 넣어서 잡냄새를 잡아줍니다.
샤브샤브로 먹을 땐 버섯에 따로 양념을 하지 않기 때문에 무엇보다 육수의 맛이 중요한 법.
온도가 다 가라앉았어요.
제대로 맛을 내기 위해 다양한 재료를 쓰는데 대파와 무 등 각종 채소와 영양을 더해주는 여덟 가지 한약재, 그리고 천연 조미료 역할을 해주는 버섯 밑동까지 골고루 넣고 끓인다.
이게 구 년 만에 처음으로 그런 일이네요. 저는 이거 망원이도 다른 데도.
버섯은 칠십 도의 열만 가하면은 그 버섯의 중요한 성분이 다 용해돼서 물 밖으로 나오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버섯은 가급적이면 이제 그 본체의 재료 맛보다도 울, 울궈낸, 버섯으로 울궈낸 그 육수를 드시는 것이 그 건강에 그 유익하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 가지 버섯으로 푸짐하게 차려낸 포천의 샤브샤브 밥상. 눈에 보이는 것은 쇠고기와 어묵, 그리고 아홉 가지 버섯이 전부지만 육수에 녹아있는 재료까지 더하면 모든 건강식이 따로 없다. 먹는 방법도 간단한 샤브샤브. 미리 준비해둔 버섯과 채소를 순서대로 육수에 담갔다가 데치듯 살짝 익혀서 먹으면 된다. 몸이 허하고 따스한 기운이 필요할 때 안성맞춤인 버섯 샤브샤브. 평소 육식을 즐기는 사람들에겐 각종 버섯과 채소로 영양의 균형을 맞춰주는 고마운 음식인데, 특히 양념이 과하지 않아 담백하고 건강하게 즐길 수 있다.
이 음식, 그 버섯 음식에 대해서 자부심이 있고, 또 앞으로도 이 버섯을 통한 다양한 그 요리를 개발을 해서 십 대, 일 대 또는 삼십 대, 오십 대 또는 팔십 대에서도 스스럼 없이 그 임플란트를 하지 않아도 잇몸으로도 이 먹을 수 있는 음식이 버섯이거든요. 그래서 이 버섯을 통해서 그 국민들의, 특히 이제 일 차적으로는 포천 시민들, 나아가서는 이 수도권의 국민들의 건강을 위하여 어, 이바지하고 싶은 심정입니다.
서울에서 사십삼 번 국도를 타고 가다 양문 시내로 들어가는 입구에서 만날 수 있는 곰고개. 그 옛날 곰이 많이 살았던 동네라는 뜻에서 붙여진 이름이라는데 시골 마을 풍경을 간직한 이곳에 한 소박한 식당이 길목을 지키고 있다. 고향집에 내려온 듯 정겨움이 가득 느껴지는 외관에 맛있는 음식까지 두루 갖추고 있다는 이곳은 시간과 정성을 들여 요리하는 집으로 유명하다. 지금도 가스불 대신 장작불, 냄비 대신 가마솥을 고집하는 주인장. 어떤 음식을 준비하고 있는 걸까?
아, 온나무를 끓이는 거예요.
어디 사용하시려고 그럼?
아, 이제 손님들 저 온나무 저 뭐야 백숙을 찾으니까 거기에 이제 끓이는 거예요.
예부터 백숙에 들어가는 단골 재료였던 온나무. 다소 맵지만 따뜻한 성질을 지니고 있어 원기 회복과 자양강장의 으뜸인 약재로 알려져 있다. 하지만 약간의 독성을 가진 탓에 십 퍼센트 정도의 사람들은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 있어 체질에 따라 조심해서 먹어야 한다.
이 저 참옷은 이렇게 노랗게 선이 되어 있고 또 무늬가 바깥에 무늬가 이렇게 세로로 되어 있어요. 근데 이제 개옷 같은 경우는 이제 가로로 무늬가 나와 있어요. 그리고 이파리가 보통 우리나라의 저 참옷들은 이파리 숫자가 한 열한 개에서 열세 장 정도 이파리가 달리는데 이제 개옷은 한 열다섯 장, 열여섯 장 그런 차이가 있어요.
온나무는 보통 참옷과 개옷으로 구분되는데 나무에 노란 선이 그어져 있고 바깥 무늬가 세로인 것이 참옷, 나뭇잎이 더 촘촘한 것을 개옷으로 보면 된다. 종류에 따라 크게 다른 점은 없지만 개옷이 약간 쓴맛이 나는 반면 참옷은 단맛이 강한 것으로 알려져 있다.
한 보통 나무로 한 여덟 시간 정도 보통 그렇게 봐요. 나무로. 그래야 이제 옷 국물이 우러나니까 진하게. 예. 그래서 그 오랜 시간을 갖다가 이렇게 끓여요.
온나무의 영양을 온전히 우려내기 위해서 시간 투자는 기본. 거센 장작불에서 여덟 시간 이상 끓인다.
단단했던 온나무가 흐물흐물해질 때까지 팔팔 끓인 육수. 빛깔만 봐도 온나무의 즙이 진하게 우러난 것을 알 수 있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다.
다른 거는 이제 거기서 끓인 상태에서요, 나물을 이제 온나무를 건져 놓고 거기다가 이제 뭐 감초, 숙지향 또 몇 가지 등등 들어가요. 그래서 국물이 요런, 요런 맛이 나는 거고, 요런 색깔이 요런 맛이고.
온나무를 우린 물에 감초와 숙지황 등 여러 약재가 더해져야 비로소 진짜 육수 완성. 각종 약재를 넣고 몸에 좋은 성분만 우려낸 진액 그 자체다. 육수가 준비됐으니 이제 본격적으로 백숙을 요리할 차례. 먼저 집에서 직접 키운 토종닭을 깨끗이 손질한 뒤 통마늘과 밤, 대추, 황기를 가득 넣어준다.
이거는 온나무 껍질, 껍데기. 그거를 또 넣고 끓이면요, 맛이 육질이 더 좋아지고 또 국물 맛도 시원해요. 네.
온나무의 껍질까지 대여섯 가지의 약재를 잘 챙겨 넣은 다음 압력솥에 안치는 주인장. 이제 이십 분 정도 충분히 끓여주면 된다.
닭하고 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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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닭하고는 잘 맞고요. 이게 옷닭은 다른 사람보다도 되게 위, 위가 안 좋고 소화 안 되고 또 숙지에 좋고 또 향, 어떤 손님들은 와가지고 항암 효과도 본다는 손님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뭐 여기 전국에서 다 와요. 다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또 그 전날 술을 약주를 많이 잡수고 오시는 날은 꼭 여기 와서 이 옷닭하고 국물하고 그렇게 마시고 가면 속이 편하게 내려간다는 소리를 많이 하셔요. 그래서 손님들이 그냥 꾸준하게 찾아주시는 것 같아요. 내가 보기에는.
여름철 무더위가 시작될 무렵 꼭 한번 챙겨 먹으면 좋을 온나무 닭백숙. 온나무 특유의 향이 닭의 속살까지 배어 비린내 없이 담백한 맛을 더하고 약재가 진하게 우러난 육수는 쌉싸래하면서도 건강한 느낌이 든다. 그 옛날 시골집 부모님이 끓여주던 토종 닭백숙의 맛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는 한 그릇의 보약. 위와 장이 불편한 사람들의 속을 달래주면서 간의 피로를 덜어주는 온나무는 항암 효과까지 자랑한다. 영양과 맛 두 가지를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온나무 닭백숙. 토종닭의 육질은 씹을수록 쫄깃하고 고소한 데다 온나무의 향 덕분에 비린내 없이 먹을 수 있어 맛이 더욱 좋다.
발걸음이 닿는 곳마다 구수한 향토 음식들이 기다리고 있는 포천. 곳곳에 맛있는 골목이 자리하고 있다. 연인산으로 가는 길목에서 만날 수 있는 전통식 순두부촌. 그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집을 찾았다. 포천 근방에선 맛있는 순두부의 달인으로 유명한 할머니. 삼십 년을 하루같이 콩을 깨끗이 손질해 곱게 갈아 두부를 만들고 있다.
옛날부터는 이제 저기 유명하기는 했어도 그냥 이렇게 등산객들이 오고 가고 그냥 가정집에서 두부 만들어서 이렇게 저거 하면은 한 번씩 내놓으면 막걸리도 사서 드시고 그냥 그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된 거예요, 여기가 두부 마을이.
일대 할머니가 직접 키운 콩으로 두부를 만들어 가까운 산에 오르는 등산객들에게 팔던 것이 순두부촌의 시초. 산악회를 중심으로 두부가 맛있다는 소문이 번지면서 포천의 명소로 자리 잡았다는데, 삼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한결같이 사랑받아온 순두부의 맛, 그 비결은 무엇일까?
순두부는 저희가 이제 국산콩으로 간수도 내려서 재래식으로 가는 것만 이 기계 안에 여기 맷돌이 들어가 있지, 갈아서 끓이는 과정이랑 순들이는 과정은 다 재래식으로. 예, 그렇게 하기 때문에 맛이 더 있고, 간수도 집에서 내려서 또 부드러운 맛이 나고 뒷맛이 고소하고.
포천 순두부의 힘은 무엇보다 할머니의 손맛. 콩즙을 갈아 끓이고 간수를 내릴 때까지 만드는 과정 과정마다 할머니의 손길이 빠지지 않는다.
양에 따라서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 걸릴 때 있고, 또 양이 또 더 많으면 사십 분에서 한 시간 동안 끓여요. 계속 끓여야 돼요. 안 지면은 타니까.
한 시간 가까이 꼬박 뜨거운 불 옆에서 콩즙을 젓는 할머니. 그대로 끓이기만 하면 콩즙이 뭉치거나 타버릴 수 있기 때문에 끝까지 잘 저어줘야 한다.
이제 이거 끓여서 이거 하는 것만이 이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걸 또 저기다 받쳐요. 받쳐서 곱게 받치면은 이제 식혀가면서 이제 간수를 넣어서 드리는 거죠, 순을.
다 끓인 콩즙은 다시 한번 체에 걸러주는 것이 정석. 그런 다음 천천히 식히면서 간수를 들이는데, 모두 두부의 질감을 최대한 부드럽게 만들기 위해서다.
이렇게 식히면서 이거 간수를 드려야 돼요. 이제 간수를 한꺼번에 다 넣는 게 아니라 중간에 좀 한 번씩 넣으면서 조절을 하면서 해변은 요렇게
콩즙과 간수가 어우러지도록 천천히 저어주는 할머니. 금세 몽글몽글 덩어리가 맺히기 시작하면서 순두부의 모양새를 갖춰가는데, 이렇게 네모틀에 넣기 전 말랑말랑한 두부로 요리하는 것이 순두부다. 국산 콩만 고집, 직접 내린 간수를 넣어 정직하게 만든 포천 순두부. 그대로 담아내기만 하면 된다.
순두부를 누르면 손두부가 돼요. 네모난 두부 시중에서 사는 거 그렇게 썰어가지고 묵은 김치 농사지어서 김장 담근 김치 묵은 거 그거를 쭉 잘라서 이렇게 거기에다 싸서 드시면 또 더 맛있고 고소한 맛 느끼고, 묵은 김치는 묵은 김치대로 신맛을 느끼면서도 맛있고 두부는 고소해서 맛있고.
비교적 싼 값에 먹을 수 있는 흔한 음식으로 여겨져 온 두부. 하지만 포천 순두부는 격이 다르다. 우윳빛깔의 고운 색을 자랑하는 손두부. 우리 콩으로 만들어 맛도 영양도 두 배. 굳이 맛을 보지 않아도 고소함과 부드러움이 느껴진다. 뭉근하게 끓인 순두부가 입에 착 감기면서 후루룩 후루룩 씹지 않아도 술술 넘어가는 순두부는 언제 먹어도 그 맛이 일품인데, 특히 맛깔난 간장 양념을 곁들여 먹으면 시골 할머니의 손맛을 제대로 느낄 수 있다. 공장에서 만든 일반 두부와 차원이 다른 모두부도 포천의 자랑. 담백하면서도 구수한 우리 콩의 맛을 담은 모두부는 따끈할 때 김치와 함께 먹으면 열 가지 고기 반찬이 부럽지 않다.
이쪽에 다 두부집들이 많은데 다 그 집도 하나같이 한결같이 다 집에서 이렇게 해요. 저희 모양 유기농으로 농사를 지어서 이렇게 하니까 그게 손님들한테 내놓을 때도 저희가 보람 있고 또 저희가 먹는 거랑 똑같이 이렇게 장사를 해도 그런 식으로 저희는 여지껏 해왔어요. 앞으로도 그럴 거고요.
맵고 짜고 강한 양념 맛에 길들여진 현대인들의 입맛에 청량감을 불어넣어주는 포천의 건강 밥상. 입도 즐겁고 몸도 건강해지는 각양각색 버섯 요리와 허해진 몸에 활기를 불어넣어주는 온나무 닭백숙. 그리고 전통 방식으로 만들어낸 순두부까지. 먹으면 먹을수록 힘이 나고 건강한 몸을 가꿀 수 있는 포천의 향토밥상이 있어 올여름 무더위도 두렵지 않다.
이 음식하고 요리할 때는 다 내 손으로, 우리 애기 아빠하고 나하고 둘이서만 했지 딴 사람을 맡겨서 하지를 않아요.
왜 이유가 있으시죠?
내가 하던 이런 밥을 해도 내가 열 번을 해서도 아홉 번은 잘 되고 한 번은 안 될 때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순두부도 마찬가지예요. 내 손으로 내가 맨날 해도 내 작품이 서로 백 분에 한 번 정도 안 나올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참 속상하고 그러기 때문에 절대로 그래서 이거는 앞으로도 그럴 거고 옛날서부터 그렇게 해왔어요.